결합의 극성과, 에이씨, 뭘 과자를 이렇게 써갖고, 결합의 극성과 이제 분자의 극성을 갖다가 나눌 겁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됐니? 자, 1번 뭐 하자? 결합의 극성이에요. 그 결합 자체가 극성 결합이냐 극성이 아니냐 이거야. 알겠어? 자, 일단은 둘로 나눠봅시다. 첫 번째 뭐가 있다? 무극성 공유결합이란 게 있어요. 그거의 반대가 뭐가 되는 거야? 극성 공유결합입니다. 잠깐만요. 2번. 누구라고 이번에는? 분자의 극성이에요. 됐니? 자, 얘도 둘로 나눕니다. 뭐라고요? 무극성 분자와 누굴 보자? 극성 분자를 보자라는 거야. 이것만 읽어봐. 무극성 공유결합, 극성 공유결합. 무극성 분자, 극성 분자. 그치? 비슷해 보이지? 비슷해 보이지? 그치? 그러니까 아이들이 여기서 첫 번째 헷갈리기 시작한다고. 헷갈리기 시작해. 무극성 공유결합이면 무극성 분자지. 아니에요. 무극성 공유결합이면 극성 분자지. 아니에요. 극성 공유결합이면 무극성 분자지. 아니에요. 극성 공유결합이면 극성 분자지. 아니에요. 절대로 쟤네들과 얘네를 엮으려고 하지 마. 뭔 말인지 알겠어? 처음에 배울 때 그렇게 배우면 네. 근데 문제를 다 배우고 나서 문제 풀 때 보면 자꾸 엮어! 얘 극성 분자야, 무극성 분자야? 극성 분자야. 왜? 극성 공유결합이니까. 이딴 소리하고 자빠졌어. 절대 그러면 안 돼. 엮지 마세요. 근데 애들이 이걸 되게 많이 헷갈려해. 왜 그러냐? 자, 선생님이 자꾸 물어본단 말이야. 얘네들 무슨 결합이니? 그러면 애들이 뒤에 걸 얘기 안 해. 얘들아, 이거 무슨 공유결합이야? 무극성. 이거 무슨 공유결합이야? 극성. 이거 무슨 분자야? 극성. 이거 무슨 분자야? 무극성. 뒷말을 안 하니까 헷갈리지. 뭔 말인지 알겠어? 애들 보고 대답해보라 그러면 뒤에 말이 중요하잖아. 구분해야 되니까. 근데 자꾸 뭐만 해? 극성, 무극성. 막상 얘네를 구분하는 문제가 나오면 뭐지? 이런다고. 알겠어? 뒤에 것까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야. 얘는 결합인 거고 얘는 분자인 거고.
달라요, 달라요. 알겠어? 그렇다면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 보자. 무극성 공유결합이 뭐니? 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대답해요? 얘는요, 전기 음성도의 차이가 얼마? 0인 공유결합이에요. 전기 음성도의 차이가 얼마다? 0. 극성 공유결합은 뭘까요? 그러면 전기 음성도의 차이가 0이 아닌 거예요. 되나요? 다시 올라갑시다. 전기 음성도의 차이가 빵이란 말은 뭐죠? 두 놈이 가운데 놔두고 전자쌍을 당기는 힘이 완벽히 똑같다라는 거잖아. 둘이 완전히 똑같아? 그렇다면 뭐지? 둘이 같은 원소지. 그치? 결국에는 뭐가 되는 거야? 같은 원소끼리 공유를 한 거야. 이해 가냐? 어? 근데 얘는 차이가 0이 아니래. 그렇다면 뭐라는 거야? 다른 원소끼리 뭐 한 거야? 공유한 거지. 그치? 이해 가? 그러니까 얘는 똑같은 놈들끼리 공유를 했어. 맞아? 그러니까 전기음성도 차이가 있어 없어? 없어. 전기음성도의 차이를 갖다가 벡터로 표현한 게 뭐였지? 그러면 얘는 이 안에 이 결합이 쌍극자 모멘트가 생기는 거야, 안 생기는 거야? 아예 안 생기는 결합이라고. 쌍극자 모멘트가 안 그려져. 그잖아. 야, 얘 2.1, 얘 2.1이야. 쌍극자 모멘트 어느 쪽으로 거져? 전기음성도가 큰 쪽으로 거져야 되는데 큰 쪽이 없잖아. 아예 쌍극자 모멘트가 안 생기는 거야. 알겠어? 됐니? 얘는요, 뭐가? 쌍극자 모멘트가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기는 거야. 됐어? 그럼 다시 올라가 봐. 얘는 같은 원소끼리 공유하고요. 전기음성도 차이가 안 나. 그렇다면 전자쌍이 어디 존재하겠어? 딱 센터에 존재하겠지. 결국에는 전자쌍의 치우침이 있다, 없다? 전자쌍의 치우침이 없어서 부분 전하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기는 거야. 딱 가운데 공평하게 놓고 쓰는 거야, 우리가 공유를. 알겠어? 그래서 무극성 공유결합을 갖다가 정말 전문 용어로 얘기하잖아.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한다? 쌤쌤. 그지? 전문 용어로 얘기하면 뭐다? 쌤쌤. 그지? 어느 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거야. 알겠어? 선생님이 가끔 나중에 가다가 야, 얘 쌤쌤이잖아 라고 얘기하면 무극성 공유결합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냐? 되니? 그렇다면 얘는요? 극성 공유결합은요? 두 놈이 차이가 나요? 두 놈이 차이가 나요? 왜 차이가 나? 둘이 다르니까. 그치? 그렇다면 어느 쪽이 셀 거 아니야? 그럼 그쪽으로 쌍극자 모멘트 화살표가 거지겠지? 그러면 얘는 전자쌍의 치우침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전자쌍의 치우침이 있는 거야. 어느 한쪽으로 쏠린 다음에 공유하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얘랑 얘랑 공유해. 빨간 펜, 파란 펜. 그럼 원래 같은 가운데 놓고 써야 되지. 그치? 근데 얘가 우리 학교 일진이야. 졸라 살벌해. 눈만 마주치면 뒤져. 그러면 가운데 놓고 쓰겠니? 거의 뭐 네 쪽으로 가져오겠지, 그지? 그 느낌이야. 알겠어? 한쪽으로 치우친다고. 맞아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가 생기는 거야? 부분 전하가 생긴다고요. 그래서 전기음성도가 큰 쪽은 뭐가 생기지? 마이너스 델타. 전기음성도가 큰 쪽이 마이너스였지? 전기음성도가 작은 쪽은 플러스 델타라는 부분 전하가 생기는 거야. 이건 결합 하나만 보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얘네들은 뭔데요? 무극성 분자는요. 이제는 결합 하나가 아니라 그 분자에 누굴 보는 거야? 전체를 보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무극성 분자는 뭔데요? 무극성 분자는 전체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얼마? 제로. 쌍극자 모멘트가 결국에 뭐라 그랬지? 전기음성도의 차이, 전자의 치우침을 얘기하는 거지. 그 전자의 치우침을 나타내는 화살표가 전체를 다 합쳐봤더니 빵이래. 전자의 치우침이 상쇄되는 거야. 그렇잖아. 아예 없거나 상쇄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뿔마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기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무극성 분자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극성 분자는 뭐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얼마? 0이 아닌 게 극성 분자야. 상상 안 되는 거야. 그럼 다시요, 다시요, 다시요. 위로 올라가 보자. 쌍극자 모멘트 합이 빵이야. 이건 물리 배운 사람은 이제 느낌이 많이 올 거야. 벡터의 합이 빵이야. 벡터의 합이 빵이 되려면 두 가지 방법밖에 없지. 뭐지? 아예 없거나 상쇄되거나. 그치? 맞아? 그러니까 아예 쌍극자 모멘트가 안 생기거나 아니면 쌍극자 모멘트가 뭐가 되는 거야? 상쇄되거나. 그러면 아예 없는 게 어떤 게 있어? H2. H하고 H하고 어떻게 돼 있어? 둘이 붙어 있어. 그럼 여기서 결합이 무슨 결합이지? 딱 하나 공결합, 수소와 수소의 공결합 하나밖에 없어. 근데 그 결합 하나가 무극성 공결합이야, 극성 공결합이야?
무극성 공유결합이야. 결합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는데 얘가 쌤쌤이야. 얘가 쌤쌤이야. 전자쌍의 치우침이 있어 없어? 없어. 게다가 이 결합은 쌍극자 모멘트가 거져 안 거져? 안 거져. 그럼 없어. 전체 합도 빵이야. 됐냐? 이런 것들. 그지? 그러니까 아예 쌍극자 모멘트가 안 생기는 것들. 그러면 H2만 있겠냐? 누가 있겠냐? 니네가 봐도 N2, O2, O2, F2 뭐 많겠지, 그지? 그런 놈은 아예 안 거죠? 맞아? 그런데 자, 얘를 한번 보자. CH4야. 누구니? 메테인이야. 메테인은 중심원자 뭘 이렇게 그려? C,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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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지. 되냐? 얘 봐봐, 얘. 얘 이 결합 하나만 보는 거야, 이거 결합. 맞아? 얘는 무극성 공유 결합이야, 극성 공유 결합이야? 어떤 공유 결합이야? 극성 봐. 너도 지금 극성 그럼 끝났지? 그치, 그치? 아니. 봐봐. 그치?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게 뭔지 알겠지, 그치? 그럼 얘 극성 분자야, 무극성 분자야? 그러면 또 이제 극성 또는 무극성 이렇게 그러지 말라고 뒤에까지 해야 된다고. 얘는 무슨 결합이야? 극성 공유 결합이야. C하고 H하고 전기음성도 누가 더 커? C가 2.5, 2.1, 2.1, 2.1, 2.5. 그러면 쌍극자 모멘트가 C로 거지겠지. 얘도 쌍극자 모멘트 C로 가지고 C로 가지고 C로 가지고. 됐어요? 그럼 쌍극자 모멘트가 있지. 있긴 있어. 없는 게 아니야. 근데 이 네 개의 벡터를 갖다 다 더해보잖아. 그러면 상쇄돼버려. 그러면 얘는 어느 한쪽으로 이쪽이 마이너스 플러스다 뭐 이런 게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극성 공유 결합이면서 무극성 분자지. 그지? 극성 공유 결합을 하는 무극성 분자야. 되니? 이런 게 누가 있다고요? CH4 이런 것들. 되니? 어? 다음 뭐 어떤 거 있어? CO2. C하고 O하고 이중결합, C하고 O하고 이중결합. O하고 C하고 누가 더 커? O하고 C하고 전기음성도 누가 더 커요? O가 크지? O가 크지? 그럼 쌍극자 모멘트가 두 개가 양방향으로 벡터가 생기지? 합이 얼마? 빵. 그러면 뭐야? 상쇄되면 CO2 뭐 이런 것들이야. 알겠어? 되니? 그러면 극성 분자는 상쇄가 안 되는 것들, 그치? 대표적인 여기다가 적으면 쌍극자 모멘트가 존재하되 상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안 되는 것들, 그지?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어? H2O, 그지? 맞아, 뭐 NH3 등등등등 많다고요. 알겠어? 그런데 잠깐만, 여기까지만. H2O 어떻게 생겼어요? O고 H고 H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H하고 O하고 전기음성도 누가 더 커? O가 더 커. O가 더 크니까 이렇게 화살표 그어지고 이렇게 화살표 그어지지? 맞아? 이 두 개를 갖다 벡터를 더해봐요. 빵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라 불러? 극성 분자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런데 만약 물 분자가 이렇게 생기면요? 사실은 물 분자가 이렇게 생겼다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상쇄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이건 뭐야? 무극성 분자지. 그럼 물 분자는 극성이야, 무극성이야? 극성이에요. 얘가 틀린 거고요. 얘가 맞아요. 맞아? 그러면 우리가 정확하게 극성이냐 무극성이냐 판단할 거야. 맞냐? 판단해야 돼. 그렇다면 우리는 사실 뭐까지 알아야 되는 거야? 분자의 모양까지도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그게 이제 우리가 배울 전자쌍 반발 원리라는 걸 배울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분자 구조를 알아야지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이 되니까. 알겠어? 그러면 분자 구조를 갖다 다 알 수 없잖아요. 그쵸? 우리가 나중에 배우는 건 되게 제한적인 것만 배워. 알겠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판단하냐 이거지. 그치? 그러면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걸로 예를 들게요. 선생님이 C2H5, 여기 그래. H5OH예요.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뭐예요? 아, 거기서 바로 알코올 나오면 내가 뭐가 되냐. <laughs> 아, 그치? 아, 맞아요. 술이에요. C, H, H, H. 작게 그릴게요. C, 그 다음에 O, H, H, O, H. C2H5OH야. 됐어요? 그럼 잘 봐요. 여기서도. 얘가 극성이냐 무극성이냐 따질 거야. 얘 극성공결합이야. 극성공결합이야. 극성이야. 그지? 얘가 O가 크고 이렇게 크지? 어? 얘는 뭐지? 전문용어로 쌤쌤 있지? 그지? 한 분자 내에 우린 지금 계속 극성만 있는 것만 보고 무극성만 있는 거 봤다고. 공결합들. 근데 한 분자 내에 극성공결합과 무극성 공결합이 둘 다 존재하는 것도 많아요. 알겠어? 그러면 얘네들의 벡터를 갖다가 다 3차원으로 더해야 되는 거야? 못 더한다고요. 그럴 땐 우리가 어떻게 하냐. 보통 얘네들은 위아래 대칭이 되지만 양옆 대칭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대칭성을 가진다면 어느 쪽도 뭐가 특별한 부분이 없는 거잖아. 그렇다면 무극성의 확률이 높겠지. 그치? 비대칭이 된다면 뭔가 모양이 찌그러졌다면 걔는 한쪽이 플러스 한쪽이 마이너스 될 확률이 높다고요. 그래서 나중에 가면 무극성 분자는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 대칭형 구조를 갖다가 가지면 우리는 무극성 분자라고 하고, 얘는 대칭형이 돼야 안 돼? 안 되면 우리는 극성 분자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대칭형은 되게 많이 어려워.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위아래로 하면 안 되는 거야. 대칭축 두 개가 직각으로 생기는 대칭축 두 개가 두 개 이상 나와야 된다고 하는 되게 어려운 게 나와. 그래서 나중에 논술 같은 데 가면 그런 대칭축 따지고 하는 것들이 많아. 근데 그런 건 너무 어렵잖아. 알겠어? 그래서 지금은 그냥 편하게 대칭성이 있으면 우리는 뭐다? 극성 분자들이 거의 대부분, 무극성 분자들이 대부분이고, 대칭성이 없다 그러면 뭐다? 극성 분자들이 대부분이다. 이 정도만 좀 알고 가자고. 알겠어? 그리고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된다? 분자의 구조까지 나가야 된다고요. 알겠어? 이게 전자쌍 반발 원리를 얘기할 거야. 알겠어? 분자 구조 알아내는 거 알겠니? 찍으세요.